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멘토 이선생입니다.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이처셀 차트를 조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장기적으로 좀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조만간에 영상을 제가 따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 구독과 알람 설정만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좀 단기적인 측면으로 차트를 먼저 볼 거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로 좀 네이처셀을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이처셀이 어제 조금 이슈 아닌 이슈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간단하게 이제 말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네이처셀의 그 라회장이 국가를 상대로 손배소를 하겠다 이런 내용인데, 저도 어제 영상을 막 이렇게 찍으면서 네이처셀이 이렇게 반려까지 당할 그런 내용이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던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뭐 시간이 좀 말해줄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뭐 일단 뭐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차트로 돌아와서 좀 보면 일단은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기점이 저는 이제 9월 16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9월 16일인데 이때를 왜 이거 의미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야, 어차피 이미 미국 FDA 관련해가지고 내용들 들어가가지고 주가 이미 올라왔잖아. 그래서 지금 조정 들어있는데 이거 의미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내용들보다는 그냥 단기적으로만 좀 봤을 때를 좀 말하고 싶다는 거예요. 제가 뭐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2만원 구간이죠. 2만원 구간에서 우리가 지지를 해놓는지 충분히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저항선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는 뭐다? 18,500원 이 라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2만원에서 지금 18,500원 이 지지라인입니다. 18,500원 지지라인이에요. 그래서 이 지지라인을 버텨주는 한 우리가 뭐다? 지금 이 사이에서는 매수가 들어가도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지금 23,000원, 24,000원 이 구간 딱 이 가격대, 그러니까 차트로 보면은 이 가격대까지는 올라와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땐 상승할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18,500원에서 2만원 사이에서 우리가 꾸준하게 매수가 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고, 지금 23,000원과 24,300원 사이에 갭 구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어떤 갭 구간을 말하냐면 지금 여러분들 여기 공백이 있습니다. 여기도 공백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갭 구간을 메꾸는 금액대가 바로 24,000원 라인이에요. 23,000원과 24,000원 라인이기 때문에 이 갭 구간을 메꾸는 단기적인 상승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24,000원을 만약에 뚫고 너 말대로 지금 단기적으로 올라왔을 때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넌 어디까지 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만약에 뚫었을 때는요, 전 여기 27,000원 구간까지 봅니다. 자, 27,000원 부근까지 올라와서 그 자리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횡보를 하면서 내용이 좀 흘러갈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보여지고요. 만약에 27,000원 찍고 다시 내려올 확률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전자보다 뭐야? 다시 찍고 내려오는 이 그림이 훨씬 더 잘 맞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너 말은 24,000원 구간에서 이거 찍어주고 깨꾸가 메꾸는 이 그림 만들어주고 다시 내려온다라는 건데, 그럼 조정은 어떻게 되는 거야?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가 문자 보내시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여러분들 충분하게 제가 잡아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는 단기적인 1차적인 목표를 먼저 좀 봐야 되기 때문에 1차 가격대만 지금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면, 제가 말씀드린 이 18,500원과 20,000원 사이에서 우리가 진입을 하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고요. 이 18,500원 이 선은요 뭐냐면 우리가 지지라인입니다. 이 선이 깨지면 손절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를 하시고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알짜배기 내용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바이오 종목 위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항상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 바이오 기업들 중에 성장 모멘텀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진짜 몇 종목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 중에 하나가 전 네이처셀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 거고, 솔직하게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국장만 아니라고 하면, 네이처셀이 만약에 나스닥 이런 종목이라고 하면요, 이 기업은요 주가가 못해도 10만 원 이상은 가는 그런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국장을 왜 그렇게 비난을 좀 하냐면요, 국장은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장난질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올라갈 기업들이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이 저는 좀 답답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뭐 팩트적인 부분은 이거죠. 지금 이제 9월 16일까지 아마 지금 뭐 개인들과 외인, 기관 눈치 싸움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얼마야? 18,500원에서 내려가면 이거는 손절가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이 금액에서 손절을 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어디 2만원, 18,500원과 이 2만원 사이에서 우리가 뭐야? 놀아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때는 꾸준하게 매수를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23,000원 구간까지는 좀 우리가 볼 수 있는 수익 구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만약에 진입타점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지금 이 상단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간단하게 네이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네이처셀 관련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정보를 좀 드리면요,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네이처셀 이제 막 공부하고 있는 분이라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이기 때문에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자료를 좀 보게 되면요, 알바이오, 뭐 네이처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알바이오 같은 경우에 네이처셀의 핵심 계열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인스템 관련 내용이 있고 그 밑에 아스트로스템이라는 이름도 보입니다. 뭐 이제 조인트스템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미국 쪽에서 빠른 승인이 나오면서 뭐야 아스트로스템 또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줄기세포 치료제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조인트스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도 뭐 웬만하면 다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네이처셀이 지금 내세우고 있는 건 조인트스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좀 설명해 드릴 거는 이 아스트로스템입니다. 그래서 아스트로스템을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건 진짜 혁명이라고 좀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전 일단 뭐 두 개 다 뭐 줄기세포 치료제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뭐야? 치매라는 거죠. 현재 미국 FDA에서 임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임상 1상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를 해드리면요. 일단은 환자를 대상으로 반복적으로 정맥 주사를 투여를 했습니다. 하지만 뭐야? 심각한 부작용은 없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만약에 부작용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두통이나 주사 부위의 통증 뭐 그런 부분인데, 일단은 뭐 안정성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보가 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부 환자에게서는 뭐야, 인지기능 지표가 개선되는 그런 경향까지 좀 보고가 되고 있는데 아직은 환자 수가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FDA에서 통과 기준인 통계적 유의성 확보 전 단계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에 안 나오는 좀 핵심들을 좀 말씀해 드리자고 하면요. 일본 내에서는요, 이미 2018년도에 시술 방법을 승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환자 예약도 상당수 접수가 있었던 부분이에요. 이 아스트로스템이. 그렇기 때문에 이 아스트로스템 또한 통계적 유의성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요, 승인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줄기세포 치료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연관돼서 이번에 기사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자고 하면요. 제목부터 보시면 일단 국내 기술로 일본에서 뭐야, 자폐증 줄기세포 치료제 허가받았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뭐 일본 후생노동성 치료 승인이라고 나와 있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핵심 내용은 무엇인가? 자, 알바이오와 네이처셀이 공동 운영하는 바이오스타 기업이 일본 후생노동성으로부터 바이오스타의 자가지방유래 중간엽 줄기세포를 활용한 자폐증 재생의료 치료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자폐증이라는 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정신적 질환이나 또는 신경 발달 장애 일종이에요. 조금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회적 의사소통이나 상호작용에 어려움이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자폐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현재까지 뭐 자폐증에 관련된 완치 약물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기 진단을 해서 치료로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물은 있다라고 하는데, 약물 치료에 대해서 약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오히려 건강을 더 악화시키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바이오스타, 즉 네이처셀과 알바이오가 운영하는 기업이 줄기세포를 활용해서 만 4세 이상의 자폐증 진단을 받은 환자를 대상으로 이제 치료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1회당 5천만에서 3억 개의 세포를 총 5회에서 10회에 걸쳐서 2, 4주 간격으로 투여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안전성과 유효성은 최종 투여 후에 3개월 뒤라고 나와 있는데, 그러면 안전성과 유효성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안전성과 유효성 말하기 전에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 건 환자에게 선택권을 주어서 환자가 내가 이런 거를 정말 치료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환자에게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자가지방 유래 중간엽 줄기세포라는 말 자체가 환자에게 직접적으로 채취를 해서 오히려 안전하다라고 합니다. 면역 거부도 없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도 승인을 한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자가지방 유래 중간엽 줄기세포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요. 뭐 장점이 뭐 이제 안전하고 재생 능력이 조금 더 올라가는 부분이고 풍부한 공급원이라고 돼 있는데, 이 풍부한 공급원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말 그대로 환자한테 직접적으로 채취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안전하다라는 거예요. 면역 거부도 거기에 대해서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도 승인을 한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런데 이게 지금 현재 알츠하이머나 관절염, 자폐증, 난치성 질환 관련해서 연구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자폐증 관련해서 줄기세포 치료 시장이 활성화가 되면요, 글로벌 시장 규모만 따졌을 때 2032년에 기준으로 따졌을 때 783억 달러예요. 근데 이걸 한화로 따지면요, 109조 2989억이랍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예요. 현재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폐증을 가지고 있는 인구가 6,180만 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즉 인구 127명당 1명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알츠하이머는 전 세계적으로 5,700명입니다. 그리고 현재 고령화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2050년에는 1억 명 이상으로 보고 있어요. 만약 자폐증만 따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알츠하이머를 치료할 수 있다라면요, 그 가치는 200억 달러, 한화 27조 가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27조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아, 말이 27조 저게 그리고 치료제가 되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미 연구 중에 있다라는 거, 이것만으로도 저는 일단은 성장의 모멘텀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알츠하이머 관련 증상 완화 또는 진행 억제 수준의 그런 약물들은 있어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시장 자체가 미비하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 줄기세포가 그 시장을 장악한다라고 하면요, 그 시장 가치는 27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네이처셀을 주목을 해야 되는 거고, 단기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보던 장기적으로 보던 어차피 성장 가치가 있는 기업은요, 어차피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내용을 좀 토대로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단기적인 부분에서 차트 설명을 좀 해드렸고, 네이처셀에 주목해야 되는 정확한 이유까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오늘 단기적인 타점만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거나 또는 네이처셀 요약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편하게 여러분들께서 고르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어차피 동일하게 원한다라고 하시면요, 네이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답장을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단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